지금 관중석에 앉아 계시는 이쪽에만 계시고 반대편 입구 관중석은 대기하는 동안 사용하지 않습니다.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여기만
엄마들 오는 순간
형 근데
살짝 있더라. 살짝
진짜요?
그래가지고
우리 애들 왜 이리 세?
우리가 실수 안 하는 거다.
진짜
7대 8대 6이다. 별로 안 좋네.
아 근데 아까 전에 형이 동영이 형 준 거 내가 뺏었잖아.
왜 이리 잘하는데?
나 못 봤어. 낸 줄 알았어.
아까 그
나는 형이 내주는 줄 알고. 당연히 내 건 줄 알고 좀 일부러 길게 주는 거다. 뒤로 빠지라고. 야 역시 하고 <laughs> 딱 잡았는데 내게 아니네.
동영이 형 밑에 없다 해서.
동영이 형이 밑에 있었다. 그렇지, 동영이 형이 더 쉬운 찬스였지.
내 동영이 나만 잡아 때린 거다. 아, 이게 좀 길게 던지네.
형이 그럼 잘못 쳤네.
아니지. 못 잡았으면 동영이랑 같이.
나도 생각하고 있어요.
에이,
이번에 한번 맞춰보고 다음에
내일 보여줘야 돼. 내일 보여줘야 돼.
이번에는 가볍게 못 하고 다음에 저 형이 아마 저 10월까지 쇼 끝나거든요.
다음에 다시 나가구나. 내일 손절할 것 같아가지고. 형이 오늘 잘해. 내일 잘해.
형 나는
너요? 아, 나 계속 쓰잖아, 나는. 난 못
몇 살이야?
나는
7살이야?
깨내네. 계속 힘주고 하니까. 올라갈게. 올라갈게 뭐.
시간을 맞춰서 하는 것 같다.
아니, 1위만 있고 변신해가지고 1위 바로 난 그냥 뛰어왔는데.
왜 못하지? 아. 아니 내가 너무
행맨 못하면 뺄게요.
뭔다고?
뺄게. 난 아까 동영이 한번 뺐어 일부러.
나 계속 못 넣었다. 그래서 안 맞지? 코스도 완전 다 벗겨놓고 내 혼자
내가 레이업인데 너무 확 하더라고. 아우.
아, 성공. 어, 마중 채웠다.
두 개 있는데. 마스 두 개다. 아이가.
아니, 이거 내게 아니네.
행거 없는데 끊기는데.
내일 오는 거 아니에요?
다 줬는데 뭘 와? 가야 돼.
정수희가 아니래요. 저도 일하는데. 우리 농구 안 들어가가지고 이거 영구 같이.
뭐가 불러줄까?
발 몇인데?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리버스 막
왜 안 썼었잖아.
아니, 95 아이가? 아니, 완전
80.
이번이라서 뭐
영구 형 차이 났었어요. 원래 오늘 농구하러 못 오는 거여가지고 제가 부모님한테 독서실 간다고 왔는데.
누가?
야, 그래 내가 얘기했다 이가 같이 해야 된다니까. 원래 농구하러 오지.
그러니까 농구하면은 걸린다 이거.
왜 이렇게 못하지?
아, 생각 아니면
날이 더워서 그래요. 날이 더워. 다 7대1이다.
저는 부모님이랑
네.
집에 가져가면 된다.
이거야 내가 이긴 거다. 니는 완전 돈을 쌓이고 나는 내가 다 벗겨놓고 못 넣었잖아. 맞지?
나는
그래서 내가 지금 뛰어오고 다니고.
집에 가서 행내
형님 제가 다 벗겨놔서 하나도
야,
왜 뭐하지?
설마 뛰는데 뭐
뭐 이렇게 안 돼. 내가 진짜 대충
그하고 내일 그하고 와요. 캐슬배 한 30개 하고 와요. 팔이 빠지게.
오늘 종준이 때문에 긴장해서 그렇다. 종준이한테 손절 안 당하는.
동주한테 잘 보여야겠다 싶어 긴장했네.
형님, 이때까지 저랑 농구하면서 저한테 뭐 잘 보이겠다 이렇게 농구한 사람 없었어요, 형님. 다, 야, 골 좋아! 이거였어요, 전부 다. 골 좋아! 이래가지고 별로 신경 안 쓰고 하지.
항상 뛰는 사람 안 좋아하던데, 대회에서.
아, 이건 올려도 돼. 미안해, 이거 올리면 안 돼.
지금까지 나온 대회 제일 안 나왔어. 오늘 제일 안 나왔어.
아, 살인 김치.
4대3인데. 한스.
시작은 좋았는데 심판 딱 들어가고 맞지? 그때부터 자유투를 놓쳤으면 안 되었다.
야!
그래도 많이 늘었어, 나이가
자유투를 못 넣어서 말렸어.
위에 한 명 한 사람만 바짝 붙어 있고 나머지는 한 명씩 때릴 수 있더라고. 그래 이라가 파이면은 help가 들어오죠. Help. 한 파인 사람은 help 가는 거 보고.
그러니까 이게 탁 때려야 돼.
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, 저 파있을 때 내가 help 들어가고 잡으면 있잖아.
큰 사람만 따라간다.
그런 식으로 잡으면 다
용원이는 왜 안 오지? 아니, 얘
가운데 왔네.
맞네.
아마 진짜 한다고. 나오 잘했네.
딱 이제 아무것도 내한테 잘했다 정말. 그래, 맞지? 솔직하지?
딱 할 것만 해놔.
딱 할 거면 되는데 할 거 못 내면 못 내는 거야.
딱 얼마나 백절도 열심히.
너는 흰 색깔 유니폼 안 샀어?
네가 있나?
집에 있는 거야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안 되면
나 그래서 그냥 막 그냥.
영원아 빨리 오면 때린다 이놈아. 야, 너가 먼저 길고 행동 영원한 영원만 시켜내 아이가.
그래, 네가 벤치를 안 가지고 다니나.
그래. 내가 볼때 영원히 때리고.
아니.
그래. 막내가 오늘 막내가 제일 5천 개발도 와갖고 농구도 안 하고 이것들이 까면서 행동 숨을 왔는데 너 때문에 수도 못하고.
그래. 지금 옆으로.
이래 되겠나?
아.
계약을 한 5시 하다가 너 때문에 들고 시작해놨구만.
이거 삐졌다. 한번이 삐졌다.
봐봐, 나중에.
한번이.